안녕하세요. 아임스뇽의 채널 구독자 여러분. 이천이십 년 스뇽이는 벌써 스물다섯 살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랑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스물다섯 살이 된 스뇽이는 어떻게 건강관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
네, 회원님 무릎 뒤꿈치 뜨면 안 되고 다운.
몸을 움직여야 되잖아요. 뭔가 재미있게 몸을 움직일 수 있는 트램펄린을 생각을 했어요. 움직이고 좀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해서 <laughs> 그냥 한번 놀러 가볼게요. 제가 평소에 집에서 챙겨 먹는 건강한 식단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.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먹었는데요. 이 단백질 쉐이크입니다. 다이어트를 할 때는 아침 저녁을 이거로만 먹으면 살이 정말 잘 빠졌어요. 물이랑 같이 타 먹으면 구십 칼로리고 우유에다가 섞어 먹으면 거의 한 이백 칼로리 정도 됩니다. 얼음이랑 같이 타 먹으면 맛있어요. 사백에 맞춰줍니다, 물은. 그리고 이제 쉐이크를 넣겠습니다. 쉐이크는 이 속에 있는 스푼으로 두 스푼을 넣어주면 돼요. 두 스푼을 넣어줄게요. 이제 믹서기로 갈게요. 한 삼, 사, 삼, 사 초 정도 가는 게 가장 저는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. 속에 쿠키도 있어서 딱 적당히 갈리는 느낌? 짠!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오트밀입니다. 이제 맨날 쉐이크만 먹으면은 질리잖아요. 쉐이크 먹기가 지겨워졌을 때 저는 이 오트밀을 먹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오트밀 만들 때 준비물은 우유랑 오트밀이랑 접시만 있으면 돼요. 참고로 제주도에서 직접 만든 접시입니다.
먹을 만큼만, 이게 양이 이렇게 봤을 때 별로 없어 보여도 나중에 보면은 양이 불어나요. 이제 오트밀 양은 한 이 정도만 해주고 이제 우유를 넣습니다. 저는 저지방 우유를 넣어요. 넣어주고 우유도 조금 넣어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이거를 전자레인지에다가 오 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라라란. 네, 오트밀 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기에다가 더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바나나를 으깨서 바나나 오트밀 죽까지 드시면 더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월남쌈 야채가 난리가 났어. <laughs> 가장 좋아하는 칠리 소스를 먹을게요, 저는.
여러분, 건강한 외식을 하기 위해서 서브웨이를 저는 친구들이랑 오게 되었습니다. 선생님 어딨어?
야채는 피클이랑 할라피뇨 저희 샌드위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
먹고 뭐 먹을래? <laughs> 우리 돼지잖아. <laughs> 이러고 지금. 이따가 저거 촬영한 거에 너 뭐, 뭐 먹은지 이렇게 옆에 이렇게 자막으로.
말하지 마. 어차피 말 안 들릴.
그리고 외출할 때는 이런 작은 물병을 가지고 다니면서 틈틈이 마셔주고 있어요. 이게 급할 때는 사서 먹는 것도 괜찮긴 한데 웬만해서는 이렇게 제 개인 물병을 가지고 다니면서 먹는 게 뭔가 뿌듯하더라고요. <laughs>